네, 안녕하세요, Addung입니다. 지금 얼챔까지 단 3판 정도 남았는데 이거 바로 한번 페틀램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자, 얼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 판에. 저번 시즌에 제가 안 가가지고 이거 처음으로 한번 가는 거거든요. 자, 일단 상성만 잘 만나면 되는데 일단 맞춰두면서 파스에다가 맞춰. 얘가 지금 구간이 얼챔이긴 한데 예전 시즌에도 한 트로피 7100에서 막 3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빡세지는 않아가지고 이거 상성만 괜찮게 하면 다 이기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일단 대포에다가 파스면, 자, 고이나? 일단 뭐 1법으로 이거 컷해준 다음에 돌진하니 이거? 이거 돌진하면 한번 살려줄게요. 방금 대포 빠졌으니까 한번 들어가자. 자, 이거 대포 잡아주고, 자, 번개까지. 이러면 뭐 이득 많이 받죠. 이거 번개다가 고인하면 아마 일자 소스인 것 같은데, 자, 뒤에서부터 한번 도둑 내면서 간보겠습니다. 지금 고인화가 빠졌기 때문에 이거 로얄 고스트까지. 이러면 킹타 이거 못 끌거든. 아, 일단 일자 빠졌는데 일자는 뭐 페카 형님께서 처리해 주실 거고, 자, 파스까지. 아마 상대가 아처퀸이 없기 때문에 이거 페카 수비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인드면 이거 마처가 잘 나왔죠? 자, 마처 한 대, 두 대, 감정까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진짜 이득 많이 봤어요. 상대 뭐 거의 풀피 깎였죠. 자, 일단 방금 대포가 빠졌기 때문에 이거 페틀램으로 한번 제 공격 들어갈 수 있거든요. 다시 한번 페틀램 각 보겠습니다. 이거 뒤에서부터 페틀램 둔 다음에 앞에다가 로얄 고스트 붙이고 1법까지 쓰면 이거 크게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고인화 나왔지만 1법 두면서, 자, 도둑까지. 자, 일자 빼는데 성공했죠. 그리고 생각보다 얘네가 데미지가 세가지고 일자가 빨리 녹아. 저거는 일드 있는 거 보면 페카 두면 안 됐었는데 제가 살짝 실수. 이거는 맞춰도 수비하는 게 조금 더 나았을 것 같아요. 상대가 순환이 빨라가지고 이거 페카가 지금 피해 없는데 일단 엘릭서가 제가 충분하기 때문에 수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중형 맞춰 한 다음에 1법. 아, 톤에 끌린 거 아다리 너무 싫은데 이거. 일단 뭐 페카 두면서 수비할게요, 안전하게.
자, 1법 산 거 너무 좋아요. 아, 파스에 죽네. 일단 뭐 대포를 도둑에 빠지면 이거 반대쪽에 달리면 되죠. 자, 일드 나왔는데 일단 감전으로 끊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일드에다가 이제 마처각을. 자, 마처 한 대. 자, 페카 한 대까지. 게임 끝났죠 이거. 자, 배틀램에 골 났으면 이거 마처 못 막죠. 자, 이렇게 GG. 자, 얼챔까지 딱 두 판 남았는데 일단 상성이 되게 잘 잡혔어요 이번 판은. 페카가 일자 카운터기 때문에. 자, 다음 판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상대 클랜병을 보면 한국분이시죠? 자, 행운을 빌어 한번 해주고, 자, 뒤에서부터 로고. 자, 골렘이면 이거 그냥 디페카 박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진짜 다행인 게 선패 골렘 박았는데 제 패에 다행히 페카가 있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번 골렘은 수비가 충분히 가능하죠. 자, 중양마차 한 다음에 이거 페카 아마 완막이 될 것 같아요. 자, 데스댐 안 맞니? 자, 안 맞은 거 너무 좋죠 이거. 토네까지. 상대 살짝 토네 실수했어요. 마처 못 잡았기 때문에. 자, 마처를 앞에다가 도둑 세워두고, 자, 일드는 감전으로 이거 자르면 베스트. 자, 감전 쓰겠습니다. 아, 살짝 늦었다. 아, 이거 살짝 늦어가지고 원래 이거 이득 엄청 보는 건데, 아, 제 감전이 늦어가지고 살짝 손해봤네요 이러면. 자, 일단 로얄고스트 바통은 뭐 감전으로 일법이랑 같이 해주면서, 아, 상대 다크 또 순환 돌았네요. 자, 벽타기 이거 설마 안 끌리니? 자, 큰일 났네요 이거. 다크가 이거 베틀렘 벽타기 해가지고 이거 안 끌렸는데, 자, 그래도 바바리안이 베틀렘이 나름 이득 봐주고 있어요. 자, 이러면 진짜 모르긴 하는데 후반 가면 이거 좋진 않거든요 상성이. 이거 초반에만 페틀램이 유리하지 이거 중반 후반 갈수록 이거 페틀램이 불리해집니다. 자, 골렘 나왔는데 일단 엘릭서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수비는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자, 다시 한번 맞춰두고 저 윌드만 잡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자, 손해까지. 아, 이거 일법 써야 된다. 이게 페카가 타워랑 연결되면서 윌드가 타워를 치기 때문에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저 페카는 버리고, 자, 뒤에서부터 페틀램. 아, 자, 피닉스. 팝을 일단 던져주고, 맞춰도 피닉스. 야, 페틀램 안 죽지 이거. 상대 엘릭서 되게 많이 뺐네요 이거. 이득 봤습니다. 닥터까지. 자, 이거 중량 1법 둔 다음에 이거 수비 충분히 될 텐데. 자, 이거 수비 쉽게 됐죠? 오, 상대 정제소. 이건 정식 넣은 거죠. 이 끝났습니다 게임. 제가 엘릭서가 훨씬 많은데, 자, 정제소 까면 제가 이거 페틀램 못 막죠 상대. 자, 토네이도 써도, 자, 파볼까지. 자, GG. 상대 잘하다가 막판에 약간 판단력이 미스한 것 같아요. 자, 얼챔까지 단 한 판 남았죠 이러면. 자, 일단 상성은 괜찮았는데 이번까지. 자, 막판 제발. 자, 마지막 승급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 선패는 호그, 페카, 파스 한 대 맞아주고. 아, 이거 호그한테 한 대 맞은 거 기분 나쁩니다. 일단 뭐 페카 앞에다가 로얄 고스트 보내준 다음에, 자, 호도끼인데 이거 맞춰도 한번 잘라볼게요. 토네이도를 저기서 쓰면 상대 방금 5코스트 빠졌기 때문에 엘릭서가 없거든요. 자, 이거 발키리 엘릭서 절대 안됩니다. 자, 페카 한 대. 자, 도둑 붙어서 게임 끝났죠 이거. 상대 처음부터 공격하다가 게임 끝냈습니다 그냥. 자, 배틀램으로 이거 끊어주고, 앞으로 제 목표는 2분 동안 버티면 됩니다. 엘릭서들 절대 먼저 무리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버티면 돼요. 저거 아마 스펠에 끝나는 피라 가지고 버티면 게임 이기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시즈 모드 가면 됩니다. 자, 일단 유닛 안 쓰고 계속 스펠 짤짤이 하면서, 자, 호그 이번엔 완막 가능하죠. 이게 완벽한 타이밍에만 두면 완막이 가능해가지고, 자, 한 대도 안 맞고 버티면 됩니다. 뭐 저거는 뭐 중량마차 한 다음에 도끼맨부터 잘라주고, 파볼은 안 쓸게요 이거. 파볼 안 쓰고 버티겠습니다. 자, 일단 스펠이 지진인데 로켓 아니면 제가 훨씬 좋죠. 로켓 아니면 변수도 없어요 이거 애초에. 자, 도끼맨 잘라주고, 자, 이제 1분 정도만 더 버티면 됩니다. 자, 이거 파볼 안 쓸게요. 그냥 정석대로 안전하게 수비하겠습니다. 자, 뒤에서 도둑 놔준 다음에 반대쪽에 호그 뛰면 일법 같은 걸로 수비하고, 일단 페틀램 순환 돌려주겠습니다.
자, 도끼면은 뭐 팝을 던져주고, 자, 중형 마처도 저 고블린이랑 마저 제거해준 다음에, 자, 이제 40초. 자, 지진 빼면 이거 안되죠. 상대는 일단 호그랑 발길이 무조건 들어와야 될텐데, 자, 뒤에서부터 도도. 자, 1법 주면서 발키리 수비. 자, 페카도 호그 수비한 다음에 반대쪽은 뭐 감전 정도로 때려주고, 이거 좀 맞아도 됩니다. 시간이 20초이기 때문에 이거 상대 절대 못 이기죠. 자, 중형 마차 한 다음에 도끼맨 잘라주고, 발키리는 배틀램으로 한번 밀어주겠습니다. 자, 토니도 써보지만, 자, 5초 남기고 이제 팝을 던지면 게임 끝나죠. 자, GG 한번 쳐주고 팝을 던지면서 끝내겠습니다. 자, GG. 자, 드디어 페틀램으로 진짜 얼챔 달성했네요. 제가 아마 승률이 야 96%죠. 딱 한 판 지는 것 같은데 이거 망치 때 실수해가지고 딱 한 판 지고 진짜 연승하면서 계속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튜토리얼 끝났고 이모티콘 받아줘야겠죠. 자, 이렇게 얼챔, 페틀램으로 얼챔까지 달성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며 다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